대만에 살고 있었던 스물여섯 살 여성 천씨. 이 천씨는요, 어린 시절이 참 힘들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모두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다행히도 부모님께서 남기신 집, 부동산이 하나 있긴 했지만 그녀가 어릴 적 커가면서 필요했던 건 돈보단 부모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녀는 혼자 기댈 곳 없이 친척들의 도움으로 살아왔습니다. 마음속에 늘 외로움이 있었고 사람에 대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죠. 그녀는 열심히 나름 공부해서 대만의 복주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학교 생활도 나름 참 열심히 했어요. 가요제 같은 데도 나가서 상도 받고요. 친구들과의 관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갑자기 학교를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안 나올 애가 아닌데. 친구들이 다 연락해봤죠. 그런데 연락도 안 받아. 이 사실을 학교 측도 알게 되면서 이 학교 측에서 이 천씨의 가족들에게, 가족에게 알리게 됩니다. 천씨의 친척들도 이 소식을 듣고 놀래서 연락을 따로 취해봤어요. 그런데 집에 가도 없고 연락도 안 받아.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바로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게 됩니다. 실종신고를 받은 경찰이 제일 먼저 한 건 이 천씨의 핸드폰 위치 확인. 아, 보니까 천씨가 지난주에 지하철역에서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낸 게 마지막이네. 지하철역에서 메시지 하나 보내고 그 이후부터 통신 기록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경찰이 그녀를 찾아냈을 땐 이미 그녀는 이미 사망의 백골더미가 된 상태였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게 뭐 어떻게 된 사건인 걸까요? 제가 사건 사고를 하면서 뭐 미국이나 한국, 중국, 대만 여러 나라들을 좀 많이 다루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이런 살인사건은 처음인 것 같아요. 들어보시면 정말 무섭습니다. 이 천씨는요, 늘 사람이, 사랑이 그리운 여자였습니다. 애정이 그리운 여자였어요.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를 사귀면 그 남자친구들에게 늘 집착 아닌 집착이 있었고, 그렇다 보니 그녀의 사랑은 늘 오래 가진 못했어요. 정서적 의존이 극심했던 천씨는 이천십 년 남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사건이 이천십삼 년도에 벌어졌으니까 삼 년 전에 헤어진 거예요. 그런데 못 잊겠어. 너무 사랑해서 못 잊겠는 거예요. 계속 찾아가서 잡아봐도 오히려 더 남자친구는 도망가려고만 하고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천씨가 찾게 된 사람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대만의 일명 무당이었습니다. 마음이 많이 좀 많이 다쳐, 그러니까 상처가 나 있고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같은 해 이천십 년 십일월 무당 이천인이라는 점쟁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이 천씨가 점쟁이를 찾아간 거예요. 저 전 남자친구 마음을 되돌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때 이 점쟁이는요, 천씨의 요구에 따라서 이 점쟁이는 부적을 만들어서 줍니다. 이거 내가 주문을 딱 세게 걸어놨으니까 몸에 꼭 지니고 다녀. 그럼 연락 올 거야. 이거 이외에도 굿을 하자, 다른 부적을 더 써보자 막 다 해요. 그런데 돌아오겠습니까? 사람 마음이 그런 거 한다고 다 조종되고 하면 인생 사람 때문에 힘들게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안 되죠. 이 천씨 입장에서도 답답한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하면 전 남자친구 돌아온다면서요. 돌아오긴 개뿔. 오히려 더 절 피한다고요. 이렇게 되니 이 무당이 자기도 막 좀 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무당 누군가를 이 천씨에게 소개시켜줍니다. 아, 이 사람이면 아마 당신 전 남자친구 그 이사간 집 주소? 뭐 그 외에 전 남자친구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바로 알아봐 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을 찾아가 봐. 이때 이 무당이 천씨에게 추천한 사람은 황원진이라는 남자였습니다. 당신 전 남자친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이 남자가 다 알아봐 줄 수 있을 거다. 이게 얼마나 혹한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이때 천씨가 바로 찾아간 거예요. 전 남자친구의 집 주소하며 여러 가지 정보를 좀 알아봐 달라고. 그러니까 이때 황원진이 알겠다. 주소 알아봐 주는 거 그거 껌이다. 라고 하면서 쓱 이런 말을 흘립니다. 아, 그런데 나도 좀 신기가 있어서 나도 부적 좀 그릴 줄 알고 나도 영이 좀 통하는데 아마 내가 주소 알아봐주고 플러스 부적까지, 부적까지 좀 써주고 막 손 좀 봐주면 너 전 남자친구랑 다시 사귀게 될 수도 있어. 아, 이렇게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의 딱 그 부분을 노리고 그 부분을 딱 노리고 접근한 거예요. 천씨 입장에서는 다시 사귀게 해줄 수도 있다는데 또 혹한 겁니다. 아니, 우리가 그냥 들었을 때는 이 황씨의 이 말, 말도 안 되는 개소리잖아요. 지가 뭔데 자기가 뭐 부적 써주고 하면 다시 사귀게 될 수 있고 없고 뭐 자기가 뭔데 자기가 신이야 뭐야. 누가 들어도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이때 이 천씨는 그걸 가릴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듯 보입니다. 우선 헤어졌다는 그 상처와 힘듦이 너무 크니까, 다시 사귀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거짓말도 구분 못하고 바로 믿은 게 아니었을까. 우리나라도 사이비 종교 같은 거 신도들 막 성적으로 이용하고 이런 목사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이런 말을 믿고 그대로 행했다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목사가 막 내가 신이다, 그러니까 신과 함께 몸을 다 섞어야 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신도들이 알겠습니다 하면서 다 그대로 하고 하는 약간 그런 것처럼. 여튼 이때 황원진은 천씨에게 자기도 좀 신기가 있다 막 이상한 소리 막 해대면서 모텔로 데려가요. 거짓말 막 털면서 오만 이유를 댔겠죠. 그렇게 막 거짓말 막 씹으려 가면서 데리고 갔겠죠. 그리곤 이놈이요, 일반적으로 강간 약물로 알려진 강간 약물로 알려진 마약 같은 뭔가 잘은 모르겠어요. 약간 그런 안 좋은 약을 물에 섞어요. 당연히 천씨 몰래. 그리곤 물을 마시라면서 그걸 건넵니다. 아무것도 몰랐던 이 천씨, 그걸 다 마셨죠. 이 황원진은 다시 얘기합니다. 부적을 쓰기 전에 서로 몸이 깨끗해야 되니까 먼저 욕실로 가서 깨끗하게 샤워하고 나오세요. 이때 황원진은요, 알고 있었어요. 강간 약물, 그게 조금 시간 지나면 약효가 나타날 거다. 씻다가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던가 할 거다. 그거 기다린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샤워한다고 이 천씨가 다 벗고 들어간 상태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 천씨가 욕실에서 정신을 잃고 쓰러졌네? 바로 들어가서 다 벗겨진 천씨를 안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놈이 그녀의 손톱을 자르고 중요 부위의 털을 다 자르고 성폭행을 한 뒤에 그녀의 뒤쪽 몸에 붉은 잉크로 부적을 그려요. 옆에처럼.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요, 카메라, 이 카메라로 찍어놓습니다. 왜냐? 이걸 내가 막 흥분하고 싶을 때 꺼내서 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얘 천씨가 깨어나서 나한테 뭘 먹인 거냐, 뭐 나한테 무슨 짓을 했냐라고 하면서 막 골치 아프게 하면 이거 보여주면서 조용히 해. 한 번만 더 씨부렁거리면 나 이 영상 다 다른 사람들한테 뿌려버릴 거야. 협박하려고. 그렇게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 천씨 의식을 차립니다. 어? 뭐 한 거예요? 이때 황원진은 말하죠. 아, 내가 말했잖아요. 내가 신기가 있다고. 당신 몸에 내가 부적도 그려놨고 의식도 다 치러놨으니까 기다려보세요. 연락 올 거예요. 당연히 이때 천씨는 찜찜했습니다. 뭐야. 그런데, 그런데요. 정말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런 일이 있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정말 천씨의 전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딱 온 거예요. 뭐 그 내용이 뭐 다시 사귀자 뭐 이런 연락은 아니었어요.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연락이 오긴 했잖아요. 이것 자체가 이 천씨 입장에서는 더 황원진을 믿게 되는 그런 계기가 돼버린 거예요. 어? 이 남자 뭐지? 정말 연락이 왔네? 아, 정말 신기가 있구나. 영험하구나. 우연히 기가 막히게 그냥 겹친 거였는데. 그렇게 황원진과 천씨는 더 만나게 됐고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 그러면서 황원진이 아, 이 여자 어릴 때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고 부모님이 남기신 집이 하나 있구나. 아, 얘 잘 이용하면 꼭두각시로 만들기 딱이겠다. 계산이 더 선 겁니다. 그래서 사기극을 꾸미기 시작한 거예요. 사기. 전 남자친구의 연락은요, 정말 별거 아니었어요. 뭐 서로 다시 사귀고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그냥 한 번 연락 오고 그냥 그러고 다시 끝났어요. 그런데 이 천씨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옵니다. 황원진이 막 꼬시기 시작한 거예요. 사기치려고 내 꼭두각시로 만들어야 되니까 작업을 치기 시작한 거죠. 애정이 늘 그리웠던 천씨 바로 넘어갔습니다. 뭐 둘 다 처녀 총각이면 사귀어도 되죠. 그런데 문제는 이 황원진 이놈 총각이 아니었어요. 본처도 있었고요. 내연녀도 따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꼬드겨서 천씨랑도 만난 거예요.
본처, 내연녀, 그리고 천씨까지. 여자가 세 명이 있는 거예요. 여자가 세 명. 계속 천씨에게 작업을 치기 시작한 서른아홉 살 황원진. 어느 정도 다 넘어온 것 같거든. 살살 공사를 칩니다. 아, 자기야, 나 돈이 조금 부족하네. 대출도 안 나오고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러면서 천씨한테 이천십이 년 유월 너 집 있잖아. 그거 끼고 대출 좀 받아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종용해요. 그래서 꽤 많은 돈을 받아냅니다. 거기다 모자라서 나중에는 이천십이 년 시월 자기야, 자기 집 있잖아. 그거 아싸리 팔아버리는 거 어때? 그걸로 투자가 뭐 어쩌고 저쩌고 여기 한번 투자 저쩌고 저쩌고 또 입 바른 소리. 그런데 천씨는 그대로 또 합니다. 부동산 팔아서 삼백이십만 위안을 황원진한테 넘겨요. 그러니까 한순간에 천씨가 빈털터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앞서 언급했지만 사랑이 늘 고팠고 애정이 그리웠던 천씨. 전 남자, 전 남자친구와도 헤어진 이유가 집착 때문이었어요. 여기서도 그 집착이 나오는 거예요. 황원진한테 막 엄청나게 집착하고 쪼이기 시작하니 돈도 돈인데 황원진 지도 미치겠거든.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돈도 빼먹을 대로 다 빼먹었으니 그만해야겠다. 헤어지자고 해야겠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 이월 천씨한테 자기야, 나 사실 본처 있잖아. 자기 알지? 나 본처 있는 거. 나 아무래도 그냥 본처한테 돌아갈까 봐. 미안해. 이별을 통보합니다. 그런데 천씨 성격에 받아들이겠습니까? 누구 마음대로 돌아가. 오히려 반대로 이 천씨가 황원진을 협박하기 시작한 거예요. 당신이 나한테 한 집부터 그동안 나와 불륜 사이였던 거, 나 당신 본처한테 다 말할 거야. 누구 마음대로 헤어져? 당신 나랑 못 헤어져. 반대로 황원진을 옥죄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 이때 생각한 겁니다. 아, 천씨 너 계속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되겠구나. 아싸리 얘 그냥 죽여야겠다. 그래서 천씨를 죽일 계획을 세우게 된 겁니다. 이 황원진은 천씨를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천씨가 얼만큼 무당을 믿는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나랑 헤어지고 천씨가 보일 행동 또한 뻔했어요. 전 남자친구와 다시 잘해보고 싶다고 자기한테 다가왔던 것처럼 천씨는 다시 다른 무당한테 황원진과 다시 잘해보고 싶다고 접근할 게 뻔했습니다. 그걸 이용합니다. 돈을 주고 인터넷상에서 무당을 사요. 돈을 얼마 줄 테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해달라. 그 무당이 자연스럽게 천씨에게 먼저 접근하게끔 만든 거예요. 천씨는 미끼를 바로 물 거라고. 역시나. 그리고 그 무당은 황원진이 시키는 대로 몇 월 몇 시에 남쪽 어디에서 봅시다 라면서 천씨와 약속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혹시 뭐 타고 오세요? 저희가 운전수가 따로 있어서 어디 역까지만 오시면 저희 운전수가 마중 나갈 거예요. 같이 타고 여기 무당집까지 오시면 될 것 같은데. 이때 황원진이 그 운전수로 쓸 남자를 칠만 원 정도 쓰고 또 삽니다. 그래서 사건의 그날 이 돈 받은 운전수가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고속철도 역에서 천씨를 만난 거예요. 그렇게 차에 같이 탄 다음 이 운전수가 황원진이 시켰던 대로 자연스럽게 아우 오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이것 좀 드세요. 라면서 물을 하나 건넵니다. 그 물은요, 앞서 나왔던 강간 약물이 타져 있는 물이었어요. 그거 마시면 발작 일어나면서 얼마 안 가 쓰러지거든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 물을 마셨던 천씨, 차 안에서 또 쓰러진 거예요. 그 상태로 운전수가 황원진이 있는 곳까지 이동해서 황원진에게 그녀를 넘긴 겁니다. 그 후에 황원진은 자기가 이틀 전 미리 얻어놨던 셋방에 천씨를 데리고 와서 약효가 다 떨어져서 깰까봐 그 셋방에서 다시 수면제를 주사합니다. 그리고 와, 천씨를 죽이는데 그 죽이는 방법이요, 너무 소름돋아요. 이 황원진은요, 옆에처럼 의식 잃고 쓰러져 있는 천씨의 목을 딱 잡고 뒤로 젖힙니다. 그리곤 노즐이 있는 가스통을 꺼내서 천씨의 입과 코에, 입과 코에 강제로 십 분 동안 분사합니다. 가스를 옆에처럼. 이 무슨... 천씨는요, 뇌 저산소증으로 숨졌습니다.
살인 방법이 너무 이렇게 죽인 거예요. 가스를 십 분 동안 코 막고 입에다가 막 분사하고 입 막고 코에다가 막 분사하고. 그 후에 늦은 저녁 사망한 천씨의 시신을 차에 싣고 타이중시의 한 지역을 막 돌아다닙니다. 사람들이 많이 없는 한적한 곳을 찾아다닌 거예요. 그러다 한 숲을 발견했고 거기에 땅을 파서 천씨의 옷은 개울가에 버리고 천씨를 알몸으로 묻은 거예요. 여기서도 진짜 최악인 게요. 이놈은요, 혹여나 자기가 묻은 장소를 잊을까봐 옆에 나무 상자 같은 거를 묻어둔 장소 딱 위에 올려놓고 표시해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며칠만 빌렸던 그 살인 저질렀던 셋방, 거기를 직장이 바뀌어서 이사가야 된다는 핑계를 대면서 반납해요. 솔직히 이 황원진을 잡는데 제일 도움을 많이 준 사람은요, 다름 아닌 황원진이 칠만 원 주고 샀던 운전수였습니다. 경찰이 천씨의 통화 기록을 확인했잖아요. 그때 고속철도역에서 문자 메시지 한 게 확인됐단 말이에요. 그 문자 메시지를 이 운전수랑 했던 거예요. 그거 추적해서 운전수를 딱 잡아 취조했는데 웬걸 이때 이 운전수가 막 황원진이 뭐 천씨가 차에 타면 이걸 먹이라고 했네, 뭐 천씨를 어디로 데리고 오라고 했네, 어쨌네 뭐 다 얘기한 겁니다. 이에 경찰이 바로 황원진을 체포했죠. 네가 죽였잖아 막 쪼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황원진은 당당했어요. 자기는 절대 그녀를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딱 잡아뗐습니다. 그래서 경찰이요, 황원진의 집을 수색했어요. 그런데 웬걸 집에서 권총, 마약, 거기다 몇 명의 그 여성 나체 사진, 뭐 증명사진, 뭐 이상한 이상한 영상까지 이놈 컴퓨터에서 우르르르 발견. 이때까지도 황원진이 천씨를 죽였다는 살인 증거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황원진을 의심만 하는 상황. 그런데 어쨌든 그의 집에서 권총 그리고 마약이 나왔잖아요. 이상한 영상까지. 그래서 우선 이걸 빌미로 잡아서 체포한 거예요. 경찰은요, 너 정말 천씨 어디 갔는지 몰라? 네가 칠만 원 주고 운전수 고용했었잖아. 네가 마지막에 천씨 건네받고 데리고 갔잖아. 너랑 간 이후 지금까지 생존 반응이 없어. 마지막으로 그녀가 만난 사람이 너라고.
경찰이요, 열 차례나 추궁을 했어요. 열 차례나 불러가지고 취조를 막 한 거예요. 구치소에 가둬놓고. 그런데 그 열 번의 취조 동안 내내 자기는 억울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날 뭘로 보냐, 그녀가 어디 갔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 엄한 사람을 이렇게 또 몰아도 되냐. 그런데 무슨 생각인 건지 경찰이 취조한 지 열한 번째, 열한 번째 때 갑자기 황원진은 태도를 싹 바꿉니다. 하, 그래요. 제가 죽였습니다. 아내와 내연녀는 이 사건과 관련 없습니다. 천씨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혼자 한 거예요. 저 따라오세요. 아니, 열 번 취조를 하면서 완강하게 부인하다가 열한 번째 때 갑자기 순순히 막 내가 했다고, 내가 어디에 묻었는지도 알려주겠다 막 순순히 이러니까 경찰이 이때 놀랬대요. 아니, 얘 갑자기 왜 이래? 그렇게 이 황원진이 이끄는 대로 시신 유기 장소에 딱 갔는데 나무 판자가 올려져 있거든. 저기 나무 판자 아래 시신이 있습니다. 그 말에 경찰이 이제 그 땅을 막 파기 시작했는데 천씨의 시신이 딱 나오자마자 이때 황원진이요, 화면처럼 무릎을 꿇었다고 합니다. 무릎을 딱 꿇으면서 바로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아니, 정말 이상하죠? 내내 경찰을 우습게 보고 자기 억울하다라고 주장했던 남자예요. 그런데 왜 갑자기 자수를 하고 피해자, 피해자 이 천씨에게 미안하다고 사죄를 한 걸까? 왜 갑자기? 갑자기 정신 차렸나? 이 황원진 말로는 자기가 마약이랑 이상한 영상 소지로 잡혀가지고 이제 구치소에 있는데, 구치소에 있는 동안 그 저녁에 자려고 하면 그렇게 계속 천씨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매일 밤 천씨가 나타나서 날 노려보면서 침대를 계속 흔들었다고. 막 이러면서 못 자게끔. 하다 하다 안 되겠어서 자백한 거예요. 너무 괴로워서. 그렇게 시신이 발견되면서 이 황원진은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현재까지도 수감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건의 살해 방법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여러 나라의 여러 사건들을 다뤘지만 이런 살해 방법은 제가 정말 처음 다루는 것 같아요. 너무 충격적이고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만에서 벌어진 한 여대생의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